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충남도 내에서 처음으로 전문 예술인을 대상으로 창작수당을 지급합니다.
네, 서산시 정민숙 문예지원팀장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서산시 문예지원팀장 정민숙입니다.
예, 서산시가 도내에서 최초로 전문 예술인 창작수당을 지급한다고 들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서산시는 창작 활동에 어려움을 겪는 전문 예술인들의 직업적 지위와 권리를 보호하고 안정적인 창작 활동 환경 조성을 위해 전문 예술인 창작 수당을 도입했는데요. 지난해 10월 관련 조례 제정 후에 올해 처음 신설됐습니다. 이번 예술인 창작 수당은 문화예술인들의 복리를 증진하고 더불어 예술인들이 활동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전문 예술인으로서 창작수당을 지급받기 위해서 갖춰야 할 요건도 궁금한데요.
네, 지원 대상은 2023년 1월 1일 이전 서산시에 6개월 이상 주민등록 주소를 두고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서 발급한 예술인 활동 증명서가 유효한 관내 전문 예술인입니다. 예술인의 활발한 창작활동 지원을 위해 소득 구분 없이 지원할 계획입니다. 자격 요건을 충족한 대상자에게는 연 1회 서산사랑 상품권 50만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네, 끝으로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방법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서산시에 주소를 둔 예술인 활동 증명서 소지자는 1월 기준 288명으로 지원액은 1억 5천만 원에 달하는데요. 신청 기간은 2월 20일에서 3월 30일까지이며 서산시청 2청사에 위치한 문화예술과에 직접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결과는 자격 요건 및 타 수당 중복 수령 여부 등 확인을 거쳐 4월 중순 개별 통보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서산시 정민숙 문예지원팀장이었습니다.